가성비 넘치는 스포츠형 이어폰, 스마트워치, 닌텐도 스포츠 액세서리 리뷰 영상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스포츠형 골전도 이어폰 B8 아이보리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90% 파격 할인을 통해 지금 바로 14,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의 MELANDA 스마트워치를 만나보세요. 운동을 즐기는 당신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선명한 1.39인치 화면, 통화 기능, 방수 기능까지 갖춘 이 스마트워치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스포츠 활동을 더욱 스마트하게 심박수, 혈압, 혈당까지 체크 가능한 스마트워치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NFC 기능과 발열 체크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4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갤럭시 워치 액티브 20mm 스포츠 실리콘 스트랩으로 활동적인 일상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워치4, 워치4 클래식에도 호환됩니다. 지금 바로 8,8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를 더욱 즐겁게 해피플러스 올인원 악세사리 키트로 신나는 스포츠 게임을 만끽하세요. 39,800원으로 더욱.